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주제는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영적 활동 중 하나인 기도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의무가 아닌 창조주와의 진정한 대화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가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더 의미 있는 기도 생활을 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더욱 깊어지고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우리가 친구와 이야기하듯, 가족과 대화하듯, 우리의 창조주와 나누는 진솔한 대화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기도할 때 어려움을 느끼십니다. 제대로 기도하고 있는 걸까? 내 기도가 하늘에 닿을까? 왜 응답이 없는 것 같지? 이런 고민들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고민을 함께 나누며 성경에서 가르치는 기도의 본질과 효과적인 기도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기도의 시작은 마음의 자세에서 비롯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에서 기도에 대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이 말씀은 기도가 단순히 말에 많고 적음이나 화려함에 있지 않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기도는 마음의 진실성에 있습니다. 우리가 정성을 다해드리는 마음의 표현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한 마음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에서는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화려한 언변이나 길고 복잡한 기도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실한 마음을 원하십니다. 때로는 말없이 드리는 기도, 눈물로 드리는 기도, 마음으로만 드리는 기도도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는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마음의 탄식까지도 성령님께서 하나님께 전달해 주신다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기도의 시작은 감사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고 말씀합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응답을 받지 못했더라도 하나님이 들으시고 최선의 방법으로 응답하실 것을 믿고 미리 감사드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매일 아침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우리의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는 의미가 있습니다. 시편 오 편 삼 절에서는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침 기도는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계획, 만남, 결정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지혜를 구하는 시간입니다. 저녁 기도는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와 회개, 내일을 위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시편 사 편 팔 절에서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루 동안의 일들을 돌아보며 감사할 일들, 회개할 일들을 나누고 내일을 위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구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기도는 고정된 형식이 없습니다. 주기도문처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틀이 있지만 그것은 우리의 기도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살펴보면 먼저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한 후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용서를 구하며 인도하심을 구하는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틀을 참고하되 여러분만의 진실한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독특한 목소리를 듣기 원하십니다. 기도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에서 육 절까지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고 말씀합니다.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관계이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앙을 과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한 기도는 때로 가장 조용하고 은밀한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기도는 인내를 요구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통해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해야 함을 가르치셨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즉시 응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완전한 시간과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다니엘은 이십일 일 동안 기도했을 때 응답을 받았고 아브라함은 수십 년을 기다린 후에 약속의 자녀를 얻었습니다. 인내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는 또한 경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만큼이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무엘상 삼 장에서 어린 사무엘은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기도 중에 잠시 침묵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성경 말씀을 통해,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키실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변화시키십니다. 우리의 마음, 태도, 관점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고 말씀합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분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기도는 영적 전쟁의 무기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서는 영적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권면하며 마지막으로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 가운데 있으며 기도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강력한 무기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악한 영향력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공동체적 활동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우리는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 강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함께 모여 기도했으며 그 결과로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가정에서의 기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고 말한 여호수아처럼 가정에서 함께 기도하는 것은 가족의 영적 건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식사 전 감사기도, 잠자리에 들기 전 가족기도, 특별한 결정이나 어려움 앞에서의 가족기도는 가정을 하나님 중심으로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서는 다양한 기도 자세가 나타납니다. 서서 기도하기, 무릎 꿇고 기도하기, 엎드려 기도하기, 손을 들고 기도하기 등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외적인 자세보다 마음의 자세입니다. 어떤 자세로 기도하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에 따라 적절한 기도 방법도 다를 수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짧고 간절한 기도가, 개인 묵상 시간에는 깊이 있는 중보 기도가, 감사할 일이 있을 때는 찬양과 감사의 기도가 적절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기도하셨습니다. 때로는 밤새도록 기도하셨고, 때로는 짧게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할 때 집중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이 산란하고 여러 생각들이 떠오르기 쉽습니다. 이럴 때는 기도 일지를 작성하거나 성경 구절을 묵상하며 기도하거나 소리내어 기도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한 시간과 장소를 정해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정해진 시간에 기도했습니다. 기도 중에 성경 말씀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편은 오랫동안 기도서로 사용되어 왔으며 다양한 감정과 상황에서의 기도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 구절을 자신의 상황에 적용하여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더 일치하게 됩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기도에 있어 중요한 또 다른 측면은 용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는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용서하시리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은 모순입니다. 용서는 기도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기도는 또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단순히 우리의 원하는 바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것에 순종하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고 말씀합니다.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지만 그 응답은 세 가지 형태로 올 수 있습니다. 예, 아니요. 기다려라. 때로는 우리가 구하는 것이 즉시 이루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아 거절되기도 하며, 때로는 하나님의 더 좋은 시간을 기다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바울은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세 번이나 간구했지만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라고 응답하셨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거절이 우리에게 더 큰 은혜가 되기도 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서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필요를 채우시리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것을 채우시기 위해 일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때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시간에, 그러나 항상 우리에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간증을 나누자면 제 삶에서도 기도의 능력을 경험한 적이 많습니다. 한 번은 깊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밤새도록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특별한 응답이 즉시 오지는 않았지만 마음 깊은 곳에 평안이 찾아왔고 그 상황을 바라보는 시각이 변화되었습니다. 나중에 돌아보니 그 어려움은 오히려 제 신앙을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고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항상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방식으로 응답됩니다. 또 다른 간증은 공동체 기도의 힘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한 성도가 심각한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을 때 온 교회가 함께 모여 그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의사들은 희망이 없다고 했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몇 주 후 그 성도의 상태가 호전되기 시작했고 의사들도 설명할 수 없는 회복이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이것은 기도의 능력, 특히 공동체가 함께 드리는 기도의 능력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기도는 또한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킵니다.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은 점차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됩니다. 인내, 자비, 용서, 사랑과 같은 성령의 열매가 우리 삶에 맺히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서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고 말씀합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게 되고 그 결과로 점점 그분을 닮아가게 됩니다. 기도는 또한 감사와 찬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시편 백 편에서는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축복과 은혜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기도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해결자이신 하나님께로 돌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는 인내를 배우는 학교이기도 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에서 팔 절까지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때로는 응답이 지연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깊은 신뢰와 인내를 배우게 됩니다. 기도의 실제적인 방법들에 대해 몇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기도 시간과 장소를 정하십시오. 규칙적인 기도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삼십 분, 점심시간에 십 분, 저녁에 이십 분과 같이 구체적인 시간을 정해 보십시오. 둘째, 기도 일지를 작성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기도 제목과 응답된 기도들을 기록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기도 파트너를 찾아보십시오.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신앙의 동료가 있다면 서로에게 큰 격려와 책임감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기도 중에 침묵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항상 말하기보다는 때로는 잠잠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다섯째, 중보 기도를 실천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시선을 자신에게서 타인에게로 돌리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여섯째, 감사기도를 습관화하십시오. 매일 적어도 세 가지씩 감사할 일들을 찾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일곱째, 성경을 통한 기도를 연습하십시오. 성경 구절을 읽고 그것을 바탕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여덟째, 금식과 기도를 결합해 보십시오. 금식은 우리의 영적 감각을 예민하게 하고 기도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홉째, 찬양과 기도를 함께 하십시오. 찬양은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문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를 삶의 방식으로 만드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루 종일 기도하라는 뜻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과의 대화 채널을 열어두고 살라는 의미입니다. 기도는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필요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강할 때나 약할 때나, 확신이 있을 때나 의심이 들 때나 항상 기도할 수 있습니다. 사실 기도는 특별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듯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기도의 여정은 평생 계속되는 여정입니다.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할수록, 더 깊이 기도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그분의 음성을 더 잘 분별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 생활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것 중 하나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조종하려는 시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좋은 아버지는 자녀가 구하는 모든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녀에게 진정으로 필요하고 좋은 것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 우리의 욕망에 따라 구하기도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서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지만 우리에게 해로운 것은 주시지 않습니다. 좋은 부모가 자녀의 안전을 위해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하듯이 하나님도 우리의 영적 성장과 궁극적인 행복을 위해 때로는 우리의 기도에 아니오라고 응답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에서 십오 절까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는 또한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에서 십삼 절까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기도를 통해 우리는 그 계획 안에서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관점을 바꿔줍니다. 시편 칠십삼 편에서 아삽은 악인의 번영을 보고 낙심했지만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상황을 바라보았을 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기도는 우리를 사랑과 용서로 이끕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때 점차 그 사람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변화됩니다. 미움과 분노가 사랑과 자비로 바뀌게 됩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평안을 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에서 칠 절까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기도의 중요성과 방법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기도는 우리 신앙 생활의 핵심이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는 방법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진정한 대화입니다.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더욱 풍성해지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욱 깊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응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